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2일 <coughs> 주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백성들 사이에 기적과 표적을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구레네와 알렉산드리아와 길리기아와 아시아 출신의 유대인들로 구성된 이른바 자유인의 <clears throat> 해당 출신 사람들 중에 스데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들은 합세하여 스데반과 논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이 말하는 지혜나 성령을 당해낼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돈을 주고 사는 사람들을 사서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소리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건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